경로 알고리즘 성공. 정의의 사도 도착 완료.
좋아, 레디오나이트 위치 확보하고 탈출해. 조용히 처리하자고.
이미 무단 침입인데 더 문제될 거 있나?
만약 놈들이 레디오나이트를 무기화하면 더 골치 아파지니까 더 이상 두고 볼 순 없어. 그 녀석
브림스톤?
알파 요원 포착. 진압한다.
마중 나왔나 본데?
저 터미널에 가야 하는데.
가. 우리가 맡을게.
그럼 해킹을 시작해볼까? 자, 어디 숨어있니? 보자. 강화 그리드에 플라스마 센서. 조심해. 여기 시스템은 불친절하니까. 내 말 맞지? 진짜 불친절하네.
그나저나 얘네는 대체 뭐야? 물어볼까? 살아있다면 말이야. 인세토스. 여기 진짜 짜증나네. 킬조이, 놈들이 사방에 깔렸어. 서두르는 게 좋겠어. 네온! 기생충은 내가 맡는다. 다른 녀석을 찾아라. 저기, 농담이 아니라 빨리 여길 떠야 해.
거의 다 됐어. 죽지 말고 조금만 더 버텨봐. 됐다. 좌표 다운로드하고 이제 무슨 꿍꿍인지 살펴볼까? 현실 안정기, 수중재배, 다, 담수화?
무기가 아니잖아. 이건 생명유지 장치야.
레이나, 나 여기. 넌 늘 너무 뻔하다니, 뻔하다니.
아, 그러셔? 그럼 이제 좀 바꿔볼까?
여기로 모여. 탈출할 방법을 찾았어.
네, 슈트를 망가뜨렸네. 분명 후회하게 텐데.
세이지. 어, 잘했어. 미안. 어, 레이나는 어딨어? 레이나, 들려?
목숨에는 목숨으로. 다 잡은 건데.
지금 아니면 못 빠져나가.
이거 우리야? 아니, 이게 우리 같은데?
킬조이, 들리나? 접선 지점으로 이동해. 우리가 간다.
우리 아직 정예사도 맞지?